오늘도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본문은 신명기 삼십일 장 삼십 절로 삼십이 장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모든 공동체에 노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은 완전하고 그분의 모든 길은 정의롭습니다. 하나님의 분깃은 이스라엘의 백성, 곧 야곱의 자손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황무지에서 눈동자같이 지키시고 독수리처럼 인도하셨습니다. 밭의 소산에서 난 꿀과 가축의 젖과 고기 등으로 먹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순종함을 통해서 우리는 복된 길을 걸어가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이어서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노래를 기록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르치게 하고 그들의 입으로 부르게 하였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리고 우상을 섬길 때에 하나님께서 저들을 징계하시는 것은 저들을 버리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깨뜨린 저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은 증거케 하시기 위함이셨습니다. 오늘 그 노래의 내용이 어떤 내용인가를 생각해 보십니다. 자, 삼십 절로 삼십이 장 오 절의 말씀은 신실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공동체의 타락에 대하여 기록하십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스라엘 총회에 이 노래의 말씀을 끝까지 읽어 들리니라. 끝까지. 그렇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이 정도면 대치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그대로 우리는 끝까지 가는 것입니다. 오늘 모세는 하나님께서 지어 부르라고 하는 노래를 기록하여 끝까지 저들에게 읽어 주었습니다. 이것이 순종입니다. 삼십이 장 일 절 노래의 내용입니다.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내가 말하리라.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내 교훈은 비처럼 내리고 내 말은 이슬처럼 맺히나니 연한 풀 위에 가는 비 같고 채소 위에 단비 같도다. 단비, 밑줄 한번 그어보실까요? 단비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작물을 해치는 거칠고 강한 폭우가 아니라 밭의 고랑에 넉넉히 넘치도록 물을 공급하는 풍족한 비입니다. 따뜻한 비입니다. 흐뭇한 비입니다. 기쁨을 주는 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른 비와 늦은 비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인도하셨습니다. 자, 오늘 여기 일 절의 말씀에 보면 하늘이여 귀를 기울이라. 그리고 땅은 내 입의 말을 들을지어다. 하늘과 땅을 의인하여 의인화하여 증인으로 세우십니다. 그리고 모세의 교훈은 비와 이슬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는 것처럼 이슬이 잎사귀에 맺히는 것처럼 모세의 가르침이 그렇게 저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삼 절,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니 너희는 우리 하나님께 위엄을 돌릴지어다. 내가 여호와의 이름을 전파하리리. 그렇습니다, 여러분. 지금 모세가 저들에게 읽어주는 노래는 자기의 지식과 철학과 경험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왔습니다. 그러므로 모세의 모든 교훈은 여호와로부터 기원한 것입니다. 메시지의 근원이 모세 자신의 생각과 철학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율법도 그리했고 십계명도 그리했고 규례와 법도도 모세로부터 나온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모세가 애굽에서 공부한 것으로 나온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것이었습니다. 사 절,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하나님을 그렇게 표현합니다. 하나님은 반석이시다. 여러분, 반석하면 어떠한 이미지가 떠오르나요? 견고한 이미지, 변함없는 이미지, 웅장한 시각적 이미지. 그래서 신뢰할 수 있는 것이 반석입니다. 하나님은 견고한 반석으로 신뢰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그리고 피난처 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은 어떤 분이십니까? 사 절에 보면 정의로운 분이시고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공의로우시고 바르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성품이죠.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 성품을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상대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 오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자, 하나님은 완전한 반석이십니다. 그가 하시는 일은 완전하십니다. 여기 오늘 사 절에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할 때 이 완전은 하나님께서 하신 창조사역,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창조사역을 말씀하기보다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광야에서 가나안 땅으로 이끌어 가시는, 즉 이스라엘 공동체에 행하신 하나님의 사역을 보다 초점으로 맞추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분입니다. 거짓이 없다라는 것은 부정, 불의, 불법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부정도 없으시고 불의도 없으시고 불법도 없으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아니하고 악을 행했다. 그것은 우상 숭배했다라는 것이었죠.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저들은 흠이 있고 삐뚤어진 세대로다. 하나님의 언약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의 맺은 언약을 깨뜨리고 우상을 섬기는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죄성의 본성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삐뚤어진 세대라고 하는 단어의 의미는 그릇된 굽은 죄의 본성을 뜻하는 의미인 것입니다. 자, 육 절부터 구 절까지는 여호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그 관계성에 대하여 말씀해 주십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과의 관계는 부자 관계입니다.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녀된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하나님을 섬기지 아니하고 거짓 우상에게 마음을 빼앗겼으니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저들을 애굽에서 건져주시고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지키시고 먹이시고 보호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저들은 우상 숭배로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렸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칠 절입니다. 옛날을 기억하라. 역대의 연대를 생각하라. 여기서 옛날은 출애굽, 애굽에서 종노릇한 것, 광야 생활, 이 모든 과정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역대의 연대를 생각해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으로부터 이어지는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공동체를 어떻게 오늘 여기까지 이끌어 가셨는가 하는 것이지요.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내게 말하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어떻게 행하셨는지 아버지에게, 할아버지에게, 윗세대들에게 물어야 합니다. 그리고 어른 세대들은 자녀 세대들에게, 다음 세대들에게 하나님이 하신 일을 가르쳐주고 계승해 주어야 할 것입니다. 팔 절입니다. 지극히 높으신 자가 민족들에게 기업을 주실 때에, 인종을 나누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의 수요대로 백성들의 경계를 정하셨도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야곱은 그가 택하신 기업이로다. 저는 이 말씀이 가슴 깊이 와닿습니다. 여호와의 분깃은 자기 백성이라.
하나님의 분깃은 바로 우리들이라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의 면류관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오늘 하나님의 마음을 온통 채우고 있는 존재는 하나님의 백성들, 바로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은 오늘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마음속에 가득 채워진 하나님의 분깃처럼 소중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업인 야곱의 자손들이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인데 어찌하여 그 하나님을 저버리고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우상 앞에 무릎을 꿇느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 모세를 통해서 이 노래를 지어 부르게 함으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잊지 말 것을 하나님은 가르쳐주고 싶어 하셨습니다. 십 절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시고 호위하시며 보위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키셨도다. 광야 사십 년 동안 먹고 마시우셨으며 저들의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저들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키셨고 광야의 정갈들, 사막의 해로운 짐승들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을 지켜주셨습니다. 무엇과 같이요? 눈동자같이 말입니다. 눈동자같이 지켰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가장 먼저 본능적으로 반응하는 것이 눈을 깜빡거리는 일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자녀에게 조그마한 어려움이 있어도 그렇게 민감하게 당신의 자녀들을 지키시고 보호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마치 십일 절 독수리가 자기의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자기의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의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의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어미가 그 새끼 독수리들을 지키고 보호해 주는 것과 같이 십이 절 여호와께서 홀로 그를 인도하셨고 그와 함께한 다른 신이 없었도다. 여러분, 다른 신 자체는 존재하지 않죠. 그 다른 신은 인간이 만들어낸 우상일 뿐입니다. 오직 신은 하나님 한 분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신앙은 유일신입니다. 신이 둘이 아니라 오직 유일하신 하나님. 그리고 인간이 신으로 부르는 그 모든 존재들은 실제로 존재하는 신이 아니라 인간이 만들어낸 우상일 뿐이었습니다. 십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땅의 높은 곳을 타고 다니게 하시며 밭의 소산을 먹게 하시며 반석에서 꿀을 굳은 반석에서 기름을 빨게 하시며 소의 엉긴 젖과 양의 젖과 어린 양의 기름과 바산에서 난 숫양과 염소와 지극히 아름다운 밀을 먹이시며 또 포도즙에 붉은 술을 마시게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당신의 백성들을 지금까지 그렇게 풍요롭게 풍성하게 먹이셨고 가나안 땅에서도 그렇게 먹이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하나님의 그 사랑을 저버리고 우상 앞에 무릎을 꿇게 될 것을 모세는 슬프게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과거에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미래에 베푸실 은혜를 기대하며 오늘 하루하루를 순종으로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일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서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잊어버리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계속해서 가르치고 계승해 가라 말씀합니다. 오늘 교회에서, 가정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우리의 자녀 세대에게 가르치고 계승해 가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여기까지 도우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오늘 내 삶에 앞으로의 삶도 영원한 천국에 이르기까지 도와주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예수님으로 행복한 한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